남구에서 KBS 전국노래자랑 신청 희망자를 모집합니다. 남구청 문화관광과는 다음 달 십팔 일에 진월 복합운동장 개장 기념으로 열리는 KBS 전국노래자랑에 참가할 남구 거주 주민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참가를 원할 경우 다음 달 십이일까지 남구 각 동행정복지센터나 남구청 칠 층 문화관광과에 방문 신청하거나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번 주 월요일부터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전면 해제됐습니다. 질병관리청은 기존 오십 인 이상이 참석하는 야외 집회나 공연 등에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한다는 규제가 풀리면서 약 일 년 오 개월 만에 실외 마스크 착용 의무가 사라졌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실내 마스크 착용은 코로나십구와 독감의 동시 유행 가능성을 고려해 계속 유지됩니다. 남구에서 민선 팔 기 구정 발전 아이디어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남구청 기획실은 일자리, 관광, 생활 에스오씨 사업이나 인구 유입 및 정착 유도 등 남구 구정 발전을 위한 참신한 아이디어를 가진 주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참가를 원할 경우 다음 달 오일까지 서류를 작성하여 남구청 기획실로 방문 접수하거나 우편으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에서 시민 정책 참여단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광주시민 정책 참여단은 시정 현안에 대해 정책 수립과 주요 쟁점 사항 등에 대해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광주시는 결과를 분석해 시책 추진의 기초 데이터로 활용하게 됩니다. 광주시민 정책 참여단의 모집은 오는 십일월 말까지이며 만 십사 세 이상 광주시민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구월 삼십일 한주브리핑 류지영이었습니다.